쌍절곤. 굉장히 강렬한 첫인상이었습니다. 친구는 고등학교 첫 축제의 무대 위에서 쌍절곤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혼자서. 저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무대를 보는 내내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와, 친구하고 싶다. 2017년 가을이었습니다. 2018년 이른 봄, 그 친구와 저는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반 교실이었습니다. 우리들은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친해졌습니다. 친구는 매년 실장을 도맡아 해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러했습니다. 항상 우렁차고 당차게 실장의 역할을 해내는 친구의 모습은 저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2학기 실장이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이후로 처음 해보는 실장이었습니다. 대단한 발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2018, 2019, 2020, 그리고 2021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보충을 쨌다가 선생님께 걸려 혼이 나기도 하고, 공부하러 독서실을 함께 다니기도 하고, 대학교 지원을 하고, 발표가 나고, 함께 1월 1일 카운트다운을 하고, 술을 진탕 마셔보기도 하고, 여행을 가고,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저는 친구에게 좋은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친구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기도 하고, 구구절절 생각이 많은 저에게 답을 내려주기도 하고, 친구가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함께 도전해보기도 하고, 2021년 여름 제주도 여행을 갔을 때 친구는 머리에 새똥을 맞았습니다. 첫 여행지에 머리도 망가지고 냄새도 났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웃어넘겼습니다. 로또 사야겠다는 말과 함께요. 옆에서 봤을 땐 마냥 웃기고 황당한 상황이었지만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새똥을 맞은 게 나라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친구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저에게 귀감이 되고 있었습니다.